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번 한 주의 첫날이자 또 우리 8월의 첫 주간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루의 첫날을 또 8월의 첫 주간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함께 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렇게 첫 시간을 드렸을 때 이번 한 주간을 또 이 8월을 하나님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튼 8월인데요. 아무튼 무더위도 그렇고 코로나도 그렇고 건강에 조심하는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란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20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예, 아브라함이 원래 머물던 곳에서 네게브 땅으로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네게브 땅은 아브라함이 있던 지역이 가나안 지역이거든요. 이 가나안 지역의 남쪽에 있는 평야지대예요. 이 평야지대로 왜 옮겨갔는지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지대로 옮겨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였다. 그랄은 어디 있냐면 이 가나안 남쪽 지역인데 애굽과 밀접히 붙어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풍성한, 풍요로운 상업 도시였다라고 우리는 고고학자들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내려갔어요. 그런데 이곳에 왜 내려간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무튼 내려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내려가서 재밌는 일을 하나 하죠. 그건 뭐냐면 그의 아내를 누구라고 그래요? 사라, 자기 누이라고 소개를 해요. 사라를 누구라고 소개한 거예요? 누이라고 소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누이라고 소개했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결과 그랄 왕 아비멜렉이 뭘 했어요? 사람들을 보내려 사라를 데려갔어요. 그 당시 왕들은 어떤 권한이 있었냐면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부인으로 들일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그럼 이상한 게 뭐냐면 왜 내려갔는지 성경에 밝혀지고는 있지 않아요. 이 땅에 왜 내려갔는지. 그러면 그 땅에 내려갔을 때 왜 사라를 아내라고 하지 않고 누이라고 했을까요? 왜 이렇게 소개했을까요? 이렇게 속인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어떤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자기 사라를, 아내 사라를 얻고자 하여 자기에게 뭘 할까 봐요? 자기를 해치고 아내를 데려갈까 봐. 그래서 두려움에 빠졌던 것 같아요.
참 이상한 일이죠. 아무튼. 그런데 그 두려움에 빠져서 이렇게 속인 결과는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 뭘 한 거예요? 가장, 가장 소중한 아내를 잃어버리게 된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이건 단순히 인간적으로 아내를 잃어버리게 된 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에 바로 어떤 약속을 주셨어요? 사라 아내를 통해서, 사라를 통해서 뭘 할 거라고 약속을 주셨어요? 아들을 줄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무너질 수 있는, 무너지게 되는 그러한 위기에 처한 거예요. 그날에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 사라, 아내 사라로 인해서 자기가 목숨이 위험하게 되진 않을까라는 두려움에 빠졌어요. 그 결과 뭘 했어요? 속였어요. 거짓말을 했어요. 근데 이 거짓말을 한 결과 어떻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를 뺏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두려움에 빠졌을까요? 예전에 제가 어떤 책에서 하나 읽었는데 이 책에서 이제 두려움에 대한 책의 이야기 책이에요. 그 책에서 인도에서 내려오는 이야기를 하나 전하고 있어요. 어떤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냐면 마술사가 있었어요. 마술사가 있는데 쥐를 봤대요. 어느 날 마술사가 쥐를 보는데 쥐가 고양이 앞에서 막 떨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불쌍해요. 그래서 이 쥐를 뭘로 바꿔줬냐면 고양이로 바꿔줬대요. 그랬더니 이 고양이가 또 막 떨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왜 떨고 있었을까요? 개를 보고 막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양이를 개로 바꿔줬대요. 그런 다음에 이제 두려움에 안 떨겠지 하고 이렇게 봤는데 이 개를 보고 개가 보니까 개가 또 두려움에 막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떨고 있나 봤더니 호랑이를 보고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이 개를 또 호랑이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두려움에 안 떨겠지. 그랬더니 이 호랑이가 또 두려움에 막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나 봤더니 사냥꾼을 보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또 사냥꾼으로 바꿔줬어요. 근데 이 사냥꾼이 막 두려움에 또 떨고 있는 거예요. 그 왜 떨고 있나 봤더니 아내를 보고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로 이번엔 사냥꾼을 뭘로 바꿔줬어요? 아내로 바꿔줬어요. 그랬더니 이 아내가 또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왜 떨고 있나 봤더니만 부엌에 있는 쥐를 보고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두려움이 정말 외적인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나 인간 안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정말 아브라함의 두려움에 빠졌어요. 아브라함 두려움에 왜 빠졌냐는 거예요. 지난주 금요일도 마찬가지 나눴지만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두려움에 빠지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지키려고 그래서 그래요. 내가 내 힘으로 나를 지키고 아내를 지키려고 해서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거라고 약속했잖아요, 내년에. 그럼 그걸 신뢰해야죠. 그걸 신뢰하려면 내년에 아들을 주시려면 나나 사래나 하나님께서 목숨은 지켜주실 거 아니에요. 결국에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지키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뭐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경험이 있죠. 어떤 경험이 있어요? 오늘 경험에 보면, 본문에 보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누이라고 속인 경험이 처음이 아니죠. 예전에 언제 경험했어요? 애굽에 기근이 들어서 애굽에 피난 갔을 때도 자기 누이라고 속였죠. 그래서 큰 위험에 빠졌죠. 그런데 그때 누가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어쩌면 그날의 아브라함의 문제는 뭐예요? 잊은 거예요. 왜 두려움에 빠졌냐? 망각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걸 망각한 거예요? 애굽의 경험을 망각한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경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 계세요. 그 집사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분도 암에 젊은 날 걸리셨어요. 그래서 암에 걸렸는데, 여러분 암에 걸리면 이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암에 걸렸을 때는 암을 걸렸으니까 수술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수술이 잘 끝나길 위해서 기도했대요. 그런데 정말 암 수술이 잘 끝난 다음에 남아있는 게 더 큰 문제가 남아있었대요. 그건 뭐냐면 항암 치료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암 수술은 그냥 받겠다고. 그런데 항암 치료는 정말 너무 힘들었다고. 게다가 두 사이클이나 돌았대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항암 치료를 받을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대요. 내가 이 병만 나으면 내가 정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지. 다시는 인생을 낭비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하고 어떨 때도 이렇게 하고 쭉 계획을 세웠대요. 근데 항암 치료를 받고 모든 게 끝난 다음에 채 1년도 되지 않아서 예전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됐대요. 그래서 늘 참 인간이 잘 잊는다, 잊어버린다, 망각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되도록이면 정말 항암 치료 받을 때 가졌던 그 마음들을 가지려고 되새기고 노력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그 말에 공감이 되었어요. 그날에 이게 아브라함 똑같잖아요. 아브라함도 예전에 이 경험을 똑같이 했어요. 그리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가 엄청난 위험에 빠졌어요. 그런데 오늘 똑같이 다시 하는 거죠.
결국 우리의 문제, 아브라함의 그날의 문제는 뭐예요? 망각이 문제였다는 거예요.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 저도 가끔 그래요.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저도 의도적으로 저는 기억하려고 그래요. 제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저를 인도했던 하나님. 참 대학교 졸업했을 때, IMF가 터졌을 때, 그리고 처음 신학교 갔을 때, 훈련원 제가 다시 들어가게 됐을 때, 또 개척했을 때, 인생에 정말 힘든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 나를 어떻게 지켰는가? 그때 생각들을 하다 보면요, 지금의 문제는 아, 이 문제도 이기게 해줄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문제는 뭐예요? 망각이고 기억이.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또 시작인데요. 사실 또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죠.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간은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실존의 본질인 것 같아요. 어떤 형편, 어떤 환경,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어떻게 변화돼도요, 우리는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하려고 하지 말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느냐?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려고. 정말 내 인생에 정말 하나님께 개입하셔서 베풀었던 은혜의 순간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기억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기억하는 거잖아요. 아, 그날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임하셨지. 아브라함이 이렇게 구원하셨지. 우리가 자꾸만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기억이 우리를 두려움으로부터 지켜낼 거예요.